배 아파? 어때? 괜찮아? 어, 가자. 자, 이제 또 구글맵에 의지할 시간이군. 십팔 분이나 걸어가야 돼?
어우, 가깝네. 십팔 분이면 어, 아빠 말한 대로 한 일 킬로미터 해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되겠는데?
뭐 이렇게 나와있어. 이렇게 자세한 건 필요 없는데. 어, 왜 우리 구글신은 이런 걸 안 가르쳐주는 거야? 어디로 나가라는지 얘기를 해줘야지. 그냥 아무데로나 나갈까? 나가보자. 서구야, 일로 와봐.
근데?
그러네. 수족하네.
김치가 여기 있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네.
김치를 파는구나.
어.
맥도날드다.
어, 북쪽 출구. 맞아, 북쪽 출구다. 아, 아닌데. 동쪽 출구인데, 우리 가는데. 참을 수 있어? 어? 한번 가보자, 십삼 번. 어? 이거 뭐야? 규카츠 같은데?
아, 돈까스랑 살짝 달라.
이거 뭐 프라이드 치킨이랑 뭐 다 파네, 이상한 거. 희한한 거 많이 파네. 베네키아를 찾아, 베네키아.
베네 뭐?
베네키아.
베네키아?
어.
일단 내가 R을 알고 있기 때문에 대 모르고 내 모르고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네 글자 이거라고?
여기 베네키아칼튼 이거야. 여기다, 여기, 여기. 와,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 와, 진짜 조그매.
베네키아. 와우, 이게 뭐야?
어, 나 어, 아빠 어떻게 이런 데다 예약했냐? 대박이다.
좀, 좀 놀라울 지경인데?
수련하시게 되시면은 청소비용 이만 엔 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
여기 자동문이 빠르면 후에 어메니티랑 슬리퍼랑 나이트가운.
네네.
응? 이거 뭐지? 거기 우리 까빠 갔을 때 거기보다 더 얇다, 건물이.
깜빡았을 때 잠시만.
거기도 이런 식으로 얇은 그 숙소였잖아.
엘리베이터가.
이게 세 명 타면 꽉 차겠네? 팔백삼 호 이쪽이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제주도 갔을 때는 못 하잖아.
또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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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다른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우와, 아빠 이따 여기서 앉아서 편집하라는 거야?
진짜 와, 진짜 경이롭다 진짜.
와, 나 진짜 호텔 중에 이런 데 처음 봤네.
이 호텔
와, 대박. 하지만 그래도 알베르게보단 낫다는 거.
알베르게보다는 훨씬 낫지.
서고 화장실 가 빨리.
저게 키가 꼽혀야 전기가 들어오는. 뽑아봐.
아, 키가 이렇게구나.
뽑아봐, 뽑아봐. 뽑아놓고 가만히 있어봐. 그럼 불이 좀 이따 꺼질 거야, 아마. 이게 우리나라 모텔보다도 못한 데네.
이렇게구나. 이거 근데 이거
서구야, 너 배 아파서 언제 나갈지 모르겠어? 배가 계속 아파? 그러면 형아랑 아빠랑 가서 포장을 좀 해올까? 뭐 먹을 거를? 어? 그러면 너 이거 핸드폰을 충전을 하고 있어. 우리 어, 형아랑 아빠랑 키 뽑고 나갈 테니까. 야, 그 진짜 그 비슷한 키를 꼽아놓으면 안 될까?
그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지금 해보고 있어. 탄하게 하면 되잖아.
밖에서 문은 안 열리니까 안전할 것 같긴 하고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조금. 와, 되면 진짜 레전드. 이게 되면 난 진짜 엄청난 역할 했다.
그래, 집중했을 때 너의 그 퍼포먼스는 정말 대단하다.
형아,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아 이거 이거 구라. Please insert a card.
와!
와!
오반다 또! 또 반다.
야, 이거는 오버해도 돼. 아빠 한 번도 안 해봤다 이렇게.
아, 이게 되네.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이게 되네 그냥.
아, 이거 불안하니 발걸음이 너무 빨라지네. 아씨, 빨리빨리 가자.
발걸음이 아빠가 진짜 빠르긴 한 것 같아 지금.
속보다 속보. 여기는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있구나. 얘네들 오구나.
됐다. 우리 현금 부자다.
아, 여기가?
어, 여기 사람들 바글바글 하잖아.
어.
토요일이라서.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접근하는 거지? 신기하네.
이게 나도 어떤 건지 잘.
이 사람들이 사진 찍는 거 보니까, 아, 여기도 유명한 타코야키 집이다. 우와, 사람.
와, 와우, 와, 대박. 사람 엄청 많다 진짜.
야, 이거 뭐 줄 쓴 거 뭐야? 이거 설마 이치란 라면 줄이야? 뭐야?
놀리.
저게, 저게 이치란인데? 여기 이치란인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야? 지금?
기다려봐.
와, 이치란은 안 되겠다.
안 된다. 그럼 초밥집으로 갈까?
아니, 이치란 별관을 가보자.
별관이 있어 역시. 그러니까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하네.
여기가 오사카다. 야, 이치란은 안 되겠다. 여기 별관인데 여기도 장난 아니다. <laughs> 오졌다리? 근원. 우리는 원조다, 원조. 이 번.
이 천엔 넣고 그냥 이 번.
이 번, 이 번. 어.
여덟 피스인가 본데.
어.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아,
동전 챙기시고.
이게 동전인가 보구나. 리턴이에 써있네.
아, 리턴. 음, 아이스크림.
예.
어때?
뜨거워서.
동생 먹으려고 했는데 미리 먹어버리는 놈아.
아, 아빠가 먹어보고 맛평가한 다음에 더 사달래. <laughs> 이게 나를 악마로 만들고 있어. 오, 뭐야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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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타. 내일 저녁에 우리도 저거 탈까?
나, 애, 나 여기 애들 온 거 본 거 같은데 스토리에서. 애, 여기를 되게 많이 오더라고 내 친구들 중에서.
저거 엄청 많이 타 사람들이. 어어어 많이 타 저거. 근데 우리가 아직 글리코상을 못 봤네.
글리코 상황이 그 남자 그 이, 이 자세 하고 있는.
어 저기 어 저기 어딘가 있나봐. 근데 우리가 그걸 못 봤어.
나도 나도 이 그게 있거든. 아, 가다랑 어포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줄 많이 줄었다. 우리 여기 줄 서서 먹어볼까? 도대체 뭔 집인데?
그럴까? 근데 뭐 하는 집이지 진짜? 라면 라면집이네.
모르, 모르겠어.
음, 가다랑 어포 맛있다. 여기 진짜 줄 막 확실히 많이 줄었어. 한 바퀴 돌았구나.
아, 츠루통탄 사 점 육 점밖에 안 되는데?
나 온천도 가고 싶은데 그런데
아, 여기 원래 사람들이 줄 서는 데래.
음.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그래?
아, 뜨거워.
어? 너무 맛있어서 그런 거야? 뭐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뜨거워서 그러는 거야?
음. 원.
어, 뚜껑 딱 닫어. 닫고 들어가자. 괜히 또 일본은 그런 거 눈치 보일 것 같아.
기다려봐. 여기 여기 구멍이 있거든.
냄새 최대한 안 나게 해서 닫고 따라와. 됐다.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닐까? 오물도 이렇게 팔어.
진짜 일본은 진짜
또 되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제 안 찍고 있었어.
아니, 안 찍고 있어. 알콜 삼 퍼센트입니다.
아, 이게 그래서 나한테 이십 세 그 십구 세 이상 여기는 그냥 다 일어나 보다 했는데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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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왜 하지? 어.
좀 더 할까? 됐어.
기다려봐, 만져볼게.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맞아. 우리가 기획한 거랑 결론적으로 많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오긴 했는데.
아, 오늘은 역시 아빠 예상대로 토요일날 밤이라 진짜 저기 장난 아니더라. <laughs> 사람 많은 거 봤지?
진짜 도톤보리 중심은.
어, 그치.
오셨습니까?
잘 있었어?
네.
별일 없었지?
음.
엄마한테 다 이르고 있었지 너. 이 녀석아.
아,
도저히 못 먹겠어? 도저히 못 먹겠어? 그럼 변기에다가 뱉어. 그리고 내려. 아, 오서고 살 빠져서 가겠네.
아, 안 되겠네 진짜.
타코야키도 못 먹다니. 다 먹었어?
아니 아니 두 개 남았어.
나 하나 줘. 너 하나 먹고.
할까?
어쩔 수 없다.
아빠는 이거 없는 거.
응.
나는 많은 거. <laughs>
응, 먹어 먹어.
음.
타코야키의 맛을 모르다니 오서고. 손 닦고 와, 밥 먹게 서고야. 엄마가 다 네가 일러주고 있다고 그러던데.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우와. 먹어봐.
과연 일본의 술은 어떤 맛일지.
아니 무슨 삼콜 알코올은 알코올도 아니야 보니까.
술이야?
음, 알코올 있다는데 장난 아닌데?
술이야 그게?
맛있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최고지?
최고인데?
약간 이거 그거 같다. 그
에일 에일.
그, 어, 그, 저기, 백종원 거기네.
어, 백스비어.
그, 어, 백스비어 그, 그 에일 맛이다, 그치?
뭐였지? 어.
와, 맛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성아, 이건 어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야, 이거는 한국에서도 먹는 거잖아. 하, 맛있다. 야, 이거 진짜 무슨 밥을 고봉밥으로 지. 야, 아니, 일본이 밥을 조금 주지 않나? 얘 뭐야, 이거 밥만 있는 게 아니, 이게 뭐야? 야, 나 이렇게 많은 도시락 처음 봤다, 야. 이 인분인가? 이게 뭐야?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나랑 같이 먹자.
뭐야, 밥을.
뭐.
알았어.
반찬을 쫄랑 내주고 이게 뭐야?
<laughs>
숟가락이 없대?
숟가락?
어.
와, 이게, 와, 이게 뭐야? 탄수화물에 감동하는 너를 보니 뚱뚱이의 자격이 있다. 우리, 우린 또 이런 흰쌀밥 겁나 좋아하거든.
아, 뭔 소리야 요즘. 아, 진짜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런 게 들어가야 이제 밥을 먹은 것 같다는 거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 뭐 이런 도시락 나 이거 처음 봤네. 이게 뭐야? 밥만 이만큼 있고 도대체.
아, 진짜 근데 밥이 너무 맛있다 진짜.
야, 네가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아니, 그럼 니도 하나 도시락 살 거야. 야, 너 샌드위치도 있고 저기 뭐 많구만 지금 보니까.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얼마 만에 먹는 흰쌀밥이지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진짜 행복살 것 같아 지금.
아, 행복 살 것 같다고? 탄, 탄수화물로?
어.
작전 성공이다.
<laughs>
겁나 배고프게 만들어서 뭘 먹어도 맛있게. 응?
아, 계란말이 뭔 맛이야 이게. 너무 맛있는데 진짜? 와.
그럴 정도로 맛있어?
아, 너무 부드러운데?
먹어봐서 뭐야?
아, 이게 뭐, 뭐지 내가.
그래서 뭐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아, 진짜 나 지금 행복사기 일보 직전이다 진짜.
먹어?